조 모 씨는 대학 졸업을 앞두고 취업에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졸업식 당일 학위를 받을 수 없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. 지도교수에게 학업 포트폴리오를 내고 면담을 마치면 일 학점을 인정해주는 제도가 화근이었습니다. 절차대로 학점인정서에 서명까지 받아 제출했지만 교수가 전산 승인을 잊은 겁니다. 지도교수는 이미 정년 퇴임했고 학교는 조 씨가 확인했어야 한다며 책임을 떠넘겼습니다.
어, 교수님이 깜빡했다 이런 언- 언급은 하셨어요. 근데 어, 결국은 저의 책임이다라는 답변만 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미 졸업이 끝나서 졸업식이 끝나서 어쩔 수 없다. 한 학기 더 해야 한다.
등록금을 날리는 건 물론 애써 합격한 직장에서도 곤란한 상황입니다. 졸업장이 없으면 청년 채용 장려금을 받을 수 없어 회사에도 수백만 원대 손해가 생깁니다.
졸업 예정자 신분이라고 했는데 졸업도 못했고, 그런 다음에 프로그램 신청을 하려면 졸업장을 제출해야 하는데 졸업장도 없으니까 저 회사, 회사한테도 진짜 미안하고 뭐 당장 잘려도 뭐 할 말 없는 상태긴 하죠.
학교 측은 YTN 취재가 시작되자 교수회의를 열어 조 씨를 졸업시킬 수 있을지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
지금 학생은 어쨌든 졸업을 해야 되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떤 구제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학과하고 협의해서 후속 조치를 최대한 빠르게 신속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학생도 직장인도 아닌 어정쩡한 상황에 놓인 조 씨는 학교가 지금이라도 졸업을 인정하고 사과해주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. YTN 김근우입니다.
YTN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뉴스 속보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휴대폰에서 YTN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늘 저희 YTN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